이백 년 만의 폭우 아픔 속에 피어나는 희망 재난 지원 안내와 기도.
사랑하는 예원사랑교회 성도님들과 대한민국 모든 이웃분들께 평안을 빕니다. 지난 이백 년 만의 기록적인 폭우로 우리 이웃들의 삶의 터전이 깊은 아픔에 잠겼다는 소식에 저희 모두 마음 아파하고 있습니다. 특히 예산의 박선희 목장주님 가족은 이백 마리의 소중한 생명들을 잃는 감당하기 어려운 고통을 겪고 계십니다. 오늘 이 영상은 깊은 슬픔에 잠겨 계실 모든 분들께 하나님의 위로를 전하고 실질적인 재난 지원 정보를 안내하며 다시 일어설 용기를 드리고자 합니다. 상상할 수 없는 슬픔과 절망 앞에 계신 모든 분들께 저희는 마음 깊이 공감하며 눈물 흘립니다. 사랑하는 존재를 잃고 삶의 터전이 무너진다는 것은 참으로 견디기 힘든 고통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는 고통받는 자들의 눈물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이 힘들고 지친 시간 속에 우리에게 힘과 위로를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성경 말씀으로 위로를 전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시편 이십삼 편 일에서 이 절.
이 말씀이 여러분의 지친 마음에 작은 평안과 힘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사랑과 자비가 충만하신 주님, 지금 이 순간 대구 달성군 서재리 저수지에서 의로운 희생으로 친구들을 구하러 떠난 박건아 군과 아들을 잃은 슬픔에 잠긴 어머니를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시간 고통받는 모든 이웃들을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도 마음을 모아주십시오. 기도문. 사랑과 자비의 하나님 아버지, 지금 저희는 기록적인 폭우로 인해 깊은 슬픔에 잠긴 충청도와 전라도를 비롯한 모든 수해 지역 주민들, 그리고 특별히 예산 박선희 목장주님과 그 가족분들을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건아 군은 차가운 얼음물 속에서도 생명의 존귀함을 지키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준 용감한 아이였습니다.
한순간에 삶의 터전과 소중한 생명들을 잃은 이들의 아픈 마음을 주님께서 헤아려 주시옵소서.
그의 숭고한 희생은 많은 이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으며 그가 남긴 사랑과 용기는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주님, 이 고통의 시간 속에서 그 어떤 말로도 위로가 되지 않을 박선희 목장주님과 가족분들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주님의 따뜻한 위로와 사랑으로 그들을 감싸주시옵소서.
주님, 부디 건아 군의 영혼을 품으시어 가장 따뜻하고 평화로운 곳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두렵고 막막한 마음으로 앞을 가늠하지 못하는 모든 피해 주민들에게 주님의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고 절망의 늪에서 다시 일어설 힘과 용기를 주시옵소서.
그곳에서 모든 아픔과 슬픔을 잊고 영원한 안식을 누리게 하옵소서. 또한 아들을 떠나보낸 어머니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몸과 마음이 지쳐 있겠지만 주님의 은총 속에서 작은 희망의 빛을 발견하게 하시고 주변의 따뜻한 손길과 도움을 통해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헤아릴 수 없는 슬픔과 고통 속에서 홀로 힘겨워하고 계실 어머니에게 주님의 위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간구합니다.
잃어버린 모든 것을 대신할 수는 없겠지만 주님의 지혜와 사랑으로 이들이 이 시련을 극복하고 다시금 평안과 희망을 되찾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머니의 마음에 치유의 빛을 비추사 아들을 향한 사랑과 그리움이 슬픔이 아닌 아름다운 추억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고통받는 모든 이웃들에게 주님의 자비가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건아 군이 남긴 숭고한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찬송하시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이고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오도다. 할렐루야, 내 주 예수, 지난 주의 사랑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내 주 예수, 지난 주의 사랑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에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천국이니. 할렐루야, 내 주 예수, 지난 주의 사랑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믿음을 잃지 마십시오. 모든 아픔은 결국 치유되고 새로운 희망은 반드시 찾아올 것입니다. 예원사랑교회는 여러분을 위해 끊임없이 기도하겠습니다. 힘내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응원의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 찬양의 가사처럼 주님 안에서 새 힘을 얻으시고 평안을 누리시기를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이웃 여러분, 감사하게도 정부는 이번 폭우 피해 지역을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하고 신속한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이제는 여러분이 받으실 수 있는 주요 지원 내용들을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직접적인 재난지원금 및 복구비 지원입니다. 주택 피해와 인명피해에 따른 재난지원금은 물론 박선희 목장주님처럼 가축 폐사 보상금이 지급되며 다시 일어서실 수 있도록 재입식 비용과 축사 등 시설 복구비도 지원됩니다. 둘째, 간접적인 경제적 지원입니다. 국세와 지방세 감면 및 유예, 전기, 도시가스, 통신요금 등 공공요금 감면 혜택이 주어집니다. 또한 긴급 경영 안정자금 대출 등 금융 지원과 기존 대출의 만기 연장 등도 가능합니다. 셋째, 복구 및 영농 재개 지원입니다. 농업기술 지원, 농기계 무상 지원, 그리고 필요한 경우 일손 돕기 등 영농 활동을 다시 시작하실 수 있도록 실질적인 지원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러한 지원들은 거주하시는 지역의 읍면동 주민센터 또는 재난 관련 정부 부처에 문의하시면 친절하게 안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저희 예원사랑교회 또한 여러분이 이 지원들을 받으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돕겠습니다. 사랑하는 이웃 여러분, 지금은 너무나 힘든 시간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며 저희 예원사랑교회와 모든 이웃들이 여러분의 손을 잡고 함께 나아갈 것입니다. 어려운 시간을 이겨내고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